네, 마지막 결론입니다. 이 황금률이라고 있죠. 이 뭐 성경에도 있고 그렇다는데, 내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상대방을 대접하라. 이게 황금률이죠. 제가 이렇게 질문을 드립니다. 선생님들께. 나는 내 자녀나 내 남편이나 아내, 나의 부모가 지금 최중증 발달장애인이 대우받는 이런 방식으로 똑같이 대우받아도 좋다고 생각하는가? 그게 대답이 no라고 나오면 우리는 황금률을 지키고 있지 않는 겁니다. 누구나 존중받으며 인간다운 삶을 살아갈 권리가 있으며 이러한 인권은 당연히 최중증 발달장애인도 동일한 권리를 가지고 있고, 그러나 장애가 심하니까 그걸 보장하기 힘들다, 보장받기 어렵다라고 생각한다면 그건 사실은 그분의 장애를 우리의 부족한 지원이나 부적절한 소통 방식의 핑곗거리로 삼는 것뿐이다. 장애나 장애 정도가 심해서 이거 어려워요, 이렇게 말한다면, 그렇죠? 음, 너무 까칠한가요, 제가? <laughs> 역시 까칠한가요? 음, 까칠한 거 맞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선생님들을 뭐 이렇게 하지 못하니까 네가 비난받아도 된다 이런 뜻이 아니고요. 결국 우리는 뭘 생각하고 일을 해야 되느냐. 솔직히 말씀드리면 장애 정도가 심할수록, 중증이거나 최중증일수록 그분은 그분의 인생을 적어도 평일 낮 시간 동안만큼은 그분의 일상과 삶을 선생님 손에다 맡겨놓고 있는 거예요. 자기 인생을. 그죠? 이분들이 장애가 이렇게 심한데 최중증이고 중복 발달장애고 이러면 자기 인생을 자기가 스스로 알아서 살아가기 어렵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맡겨진 거 아니겠습니까? 이, 이분들은 자기 인생을 통째로 그 시간 동안은, 낮 시간 동안에 주 오 일, 주로 주 오 일, 낮 시간 동안 통째로 선생님들한테 맡기고 있는 거예요. 자기 인생을. 집에서는 부모님한테 통째로 맡기고 있는 거고, 자기 인생을. 이거를 항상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물론 어쨌든 이것도 직업의 하나고 선생님들이 하시는 일도 사회복지사든 뭐 생활지도원이든 뭐 활동지원사든 그냥 직업의 하나일 뿐이지만, 그런데 다른 직업이랑 굉장히 다르잖아요. 이 부분이. 이분들은 선생님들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모든 게 좌지우지돼요. 이 하루 동안의 삶이라는 게. 이거를 항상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한마디로 어, 선생님한테는 직업이지만 우리 발달장애인들한테는 이게 삶이에요. 선생님들하고 함께하는 그 순간순간 시간, 일과 활동이 전부. 요거를 항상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가 강의는 이 정도로 마치고요. 어, 관련 자료.